피의자도 일관된 진술 할 수 있지 않나요?
피해자만 일관된 진술을 하냐, 피의자도 일관된 진술을 하면은 이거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취지의 질문이신 것 같아요. 근데 맞아요. 실제 사건에서 보통 그래서 많이 싸우는 거예요. 한쪽은 당했다, 한쪽은 아니다, 합의하에 한 거다, 이런 싸움이잖아요. 다른 증거가 없어요. 그럼 결국 둘 중에 누군가는 거짓말을 말하고 있는데, 근데 그게 누굴까 라고 할 때 결국 수사기관을 누가 설득하느냐의 문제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몇몇 남성분들은 여자분이 나 기분 나빴어, 불쾌했어 라고 막 따지고 이때 되게 멘붕이 오시는 바람에 약간 해서는 안 되는 표현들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미안해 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하세요. 근데 나중에 이게 진짜로 사건화가 되게 되면은, 아니 지금 합의하에 해놓고서는 뭐가 미안한 거예요? 왜 미안하다고 하신 거예요? 이런 말 듣거든요. 이러면은 피의자의 일관된 진술이 안 되는 거예요. 꼭 증거를 남겨놓으시고 어, 처음부터 되게 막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서 이렇게 막 오락가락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